소원이 하나 있었어요. 해외에 나가서 한번 살아보고 싶다. 기왕이면 일까지 구해서 진득하게 앉아있는 쪽이면 좋겠어요. 그래서 일본에 이 주 동안 있어보기로 합니다. 처음 가보는 일본이었는데 겁도 없었죠. 가방 하나 딸랑 들고 숙소도 제일 저렴한 곳으로나 잡고 쇼핑할 돈이 어딨어. 그냥 현지인들이랑 수다나 좀 떨었어요. 딱 한마디 알아들었어요. 이쿠라 데스까 얼마입니까? 현지인이 그거 하나 알아들었는데 기분이 좋더라고요. 뭔가 해낸 기분도 들고 괜히 좀 자존심도 올라가고. 갔다 온 그 다음 날부터 일본어 공부를 시작합니다. 엔쓰리 다음, 엔투 다음, 엔원 이건 좀 어렵더라고요. 사실 놀고 먹느라 공부를 안 했어요. 아직도 후회하고 있습니다. 이번 십이월에는 네, 꼭꼭 붙어야죠. 이렇게 했는데 일본이 안 맞으면 혹은 실패하면 어떻게 할 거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. 괜찮습니다. 거기서도 배울 게 있다고 생각해요. 기왕이면 잘 맞았으면 아주 좋긴 하겠지만 지금 와서 생각하는 건데 일 년 전에 그렇게 도전하지 않았다면, 한번 저질러 보지 않았다면 아직도 방구석에서만 살고 있었을 것 같아요. 혹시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다면 깊게 생각하지 말고 한번 해보는 것도 엄청 좋아 보입니다. 지금까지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박인유였습니다.